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10분 강해 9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5장의 다섯 번째 강해로 왕같은 제사장이라는 주제로 우리 말씀을 함께 연구하시겠습니다. 계시록 5장 7절 8절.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책을 취하시니라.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이 장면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이 지구의 통치권을 되찾으셔서 왕으로 즉위하시는 모습입니다. 사탄이 아담에게서 빼앗아갔던 지구의 대표권과 왕권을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 공의가 요구하는 죄값을 치르셔서 다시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두루마리 안에 있는 운명을 주관하시기 위해 아버지의 오른편에 앉으셔서 대제사장으로서 중보의 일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 열왕기하 11장 12절에 보면 유다의 새 왕으로 즉위할 때 율법책을 손에 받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는 모세를 통해 신명기 17장 18절에 주신 말씀에 따른 것입니다. 두루마리 책을 손에 쥐는 것은 나라의 운명이 그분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셔서 함께 보좌에 앉으시는 모습입니다. 계시록 3장 21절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이 말씀대로 사도 요한이 계시를 볼 때 주님은 승천하셔서 보좌에 앉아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구속사업이 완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은 중보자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변호사와 보증인으로서 법정에서 재판장 우측에 앉는 관행을 따라서 이렇게 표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왕이시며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라는 말은 이 땅의 성전 봉사는 끝났으며 아론 가문의 제사장 직분이 아니라 하늘에서의 성소 봉사, 전혀 새로운 봉사가 시작됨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마태복음 24장 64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 말씀대로 주님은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직후 재림하실 때까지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으사 인류를 위한 구속 사업을 총괄하고 계십니다. 이런 표현이 성경 여러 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이 하시는 그 사역의 중요성과 그 진리를 모든 성도들이 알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9절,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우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로마서 8장 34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님은 공적인 봉사를 시작하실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천국은 그분을 영접하고 회개하는 모든 죄인들에게 대사면령을 내리셔서 죄 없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주시는 은혜의 나라입니다. 이 나라가 십자가의 대속으로 공식적으로 세워져 그분이 승천하신 후 히브리서 4장 16절 은혜의 보좌에 앉으신 왕으로 즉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창조주로 우주의 왕이셨지만 이 땅에 오실 때 그 보좌에서 스스로 내려오셨습니다. 하늘의 보좌와 왕관을 벗으시고 인간이 되셔서 한없는 겸비와 굴욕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와 대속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셔서 승리하셨습니다. 다시 하늘로 오르신 주님은 온 천군 천사들의 환영과 찬양을 받으시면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그 희생이 받으신 바 된 것과 공의의 요구가 충족되었다는 선언을 들으시고 아버지께로부터 그분이 벗어두셨던 왕권을 다시 받으셔서 공동 통치자가 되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22절, 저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저에게 순복하느니라. 그래서 이후에 하늘의 모든 찬양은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드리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과 모습은 우리 눈에 볼 수 없으나 인성을 옷 입으신 예수님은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모든 성도들의 찬양은 오직 예수께 돌려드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흠모하고 바라보고 의지할 대상은 그래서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 안에 있는 성도들은 주님과 함께 이 은혜의 왕국에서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과 봉사를 그대로 따라하는 특권을 얻은 것입니다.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주께로 인도하는 사역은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가장 값지고 영광스러운 봉사의 직분입니다. 이 은혜의 보좌, 즉 은혜의 왕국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영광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존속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5절, 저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불갑을 왕노릇 하시리니. 그리고 나서 다시 영광의 나라, 죄 없는 우주에 편입되어 영원한 실제적 영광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린 양께서 책을 취하시자마자 보좌를 받들고 있는 네 그룹 천사들과 24장로들이 손에 들고 있는 금향로에 성도들의 기도를 상징하는 향을 가득 담아 사르며 찬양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하늘과 땅을 연결한 사다리가 되신 예수님을 통해 모든 천사들이 이 땅의 성도들을 위해 봉사하며 그들의 사연과 간절한 탄원을 하늘로 전달하는 메신저들이라는 사실을 가리킵니다. 24장로들도 인류를 대표하여 모든 성도들을 위한 탄원에 동참하고 있다는 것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온 하늘은 이렇게 합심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해 봉사하고 있습니다.
기나긴 어둠의 세월 동안 성도들이 드린 탄원과 기도는 하늘 금향로에 소중하게 간직되어 왔습니다. 그 하나라도 공중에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주 기도문에 있는 대로 나라가 임하옵소서라는 이 기도대로 영광의 나라가 속히 이루어지기를 온 우주가 간절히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그 기도가 응답될 것입니다.